번. 같은 유형이야. 똑같은 방법으로 푸는 거야. 주어진 문장 보면 There has been 또 유동사가 나왔어요. Has니까 주어가 삼 인칭 단수겠네. 그지? 삼 인칭 단수 있잖아. Interest 이게 주어잖아. A lot of 형용사로 많은 관심이 있어 왔다. 현재 완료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많은 관심이 있어 왔어. 시제는 현재 완료고, 그지? 수는 삼 인칭 단수고 has 해야지 have 하면 안 돼. 뭐에 있어서? In the idea. 그런 생각에 있어서. 어떤 생각인데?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지능. 감성지능이라는 생각에 있어서 많은 관심이 있어 왔다. 늘 얘기하지만 첫 번째 문장에서 뭐가 등장해? 소재. 아까 첫 번째 문장에 한자가 등장했지? 한자가 소재였잖아. 한자 거기에 또 이점 불리한 점까지 다 들어있었지. 사실상의 주제문이었죠? 여기서도 지금 주인공이 바로 뭐야? 감성지능이야. 감성지능. 우리가 흔히 뭐라 그래? 이큐라고 하잖아. 아이큐는 뭐야? Intelligent Quotient. 지능지수. 이큐는 Emotional Quotient. 감성지수. 그지? 아이큐도 중요하지만 이큐도 중요하단 말이야. 아이큐는 주로 학문적인 거, 이큐는 예술적. 예술가들은 이큐가 발달해 있잖아. 그럼 예술가들한테 뭐가 필요해? 예술가들한테 예술에서 제일 중요한 게 창의성이지? 그치? 예술가들한테 필요한 건 아이큐가 아니라 이큐란 말이야. 예술가들은 예술이라는 게 창작이야, 창의성. 그러니까 창의성에 있어서 뭐가 필요할까? 어? 이큐가 필요하겠죠. 감성지능이 필요하겠지? 이 선생님이 지금 말한 게 주제야. 감성지능의 중요성, 필요성. 뭐에 있어서? 창의성에 있어서. 뒤에 이제 나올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은 아니지만 소재가 등장했어. 감성지능이라는 생각에 있어서 많은 관심이 있어 왔다. 감성지능이라는, 감성지능이 뭐지? 감성지능은 어떤 거야? 이렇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많은 관심이 있어 왔단 말이야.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not in touch with. 원래 be in touch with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야.
요 자리에 keep이랑 stay 돼 있는 거 많이 봤죠? Keep, stay. Keep in touch with, stay in touch with가 뭐야? 뭐뭐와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하다. 비동사 써도 거의 같은 거야. 뭐뭐와 지속적인 연락을 취하다. 그지? 어? 나는 친구들과 지속적인 연락을 취하고 있어. I am in touch with my friends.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많은 사람들이 감정과 자기들의 감정과 어? 지속적인 연락을 취하고 있다. 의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말은 뭐야? 감정을 잘 모른다는 얘기지. not이 들어있으니까. not이 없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감정과 계속 어? 연락을 취해오고 있어. 감정과 교류하고 있어. 감정을 잘 안다는 얘기인데 not이 붙었으니까 모른다는 얘기지 뭐. 그지? 많은 사람들은 잊지 않아. 접촉과 그들의 감정과 직역을 해도 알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감정과의 접촉 속에 있질 않아. 자기들의 감정과 멀어. 그 말은 뭐야? 모른다는 얘기지. 자기의 감정을 자기가 모른단 말이야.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잘 몰라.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 감정에 무감각해진 사람들이 있어. 전체주의 국가에 살면, 북한과 같은 나라에 니네들이 만약에 살다? 그러면 니네들 감정 있죠? 어? 여러분이랑 거리가 멀 수도 있어. 내가 무슨 감정을 느끼는지 몰라. 그럴 수도 있어. 응? 이번에 우리나라 국민 하나가 어떻게 된 일인지 뭐, 어? 뭐 월북이라고 하는데 월북 정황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월북이라고 자꾸 막 그렇게 하는데 공무원이 해상 순시선의 공무원이 어쩐 일이든지 북한 땅에 가가지고 거기서 총살을 당했단 말이야. 민간인을 총살했단 말이야. 무기도 없는데. 그리고 그냥 거기서 기름을 붓고 불태워버렸어. 아주 만행이지, 만행. 어? 진짜 만행이잖아. 그 어떻게 같은 어? 같은 사람으로서 같은 동포를 떠나서 같은 사람 민간인 갖다가 그렇게 그렇게 죽일 수가 있을까? 감정이 없어서 그런 거야, 감정이. 어? 그런 걸 갖다가 막 되게 막 무서워하고 슬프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감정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통일돼도 걱정이야. 지금 한국, 우리나라랑 북한이랑 있죠. 같은 민족이지만 너무 그동안 단절돼 있고 적대 관계로 살았기 때문에 이게 통일돼도요, 엄청나게 뭐 그런 문제가 생길 거야. 지금 우리나라 어 동서간에 뭐 전라도랑 경상도랑 지역 감정이 되게 심하잖아. 그런 거하고는 비교도 할 정도, 비교 비교도 못할 정도로 아마 지역 감정이 엄청나게 극히 심할 거야. 응? 통일돼도 문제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감정과 접촉을 하고 있지 않아? 그들의 감정을 모른다는 얘기야? 그래서 느껴. 동사끼리 병렬된 거야. 주어가 many people이죠. Feel incapable. capable이 뭐야? 뭐뭐 할 수 있는. in이 붙었으니까 할 수 없는 이네? 할 수 없다라고 느껴. 뭐에 대해서? 형용사 뒤에 of는 뭐뭐에 대해서야. Expressing. 형용 자, 전치사고요. 뒤에 express는 동사니까 동명사가 돼 이제 그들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다라고 느껴. 그들의 감정과 소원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감정과 접촉을 하지 않아. 그 당연히 그들의 감정을 표현할 줄 모르는 거죠. 그지? 감정 표현도 자꾸 해버릇해야지 되는 거야. 니네들 아빠가 딸들 하면 여기 다 선생님도 딸만 둘이잖아. 어? 아빠가 딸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데. 엄마도 물론 그렇지만 아빠는 특히 딸을 더 막 이뻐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어? 니네가 어렸을 때는 막 어? 아빠한테 가서 막 아빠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어? 막 뽀뽀도 해주고 그런데 어느 순간 이렇게 커가면서 점점 아빠랑 멀어지면서 어? 아빠 앞에서 뭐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춰. 아빠한테 뽀뽀해주려고 하면 어이 징그러 이런 거 안 해주잖아. 신경질 부리고. 지금 다 그런 모습일 거야. 지금도 만약 오늘 아침에 아빠한테 뽀뽀해주고 나왔다 그러면 진짜 훌륭한 딸이 효녀지. 왜 그래? 어렸을 때 다 하던 걸 왜 안 해? 표현할 줄 모르는 거야. 왜? 그런 감정과 멀어져 있어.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 어? 아빠한테 막 아빠한테 막 볼, 볼, 뺨 비비고 막 아빠 앞에서 재롱 부리고 아빠 뽀뽀해주고 그랬던 감정이 지금 없는 거야. 안 해버릇했으니까 지금 못하는 거지. 어색한 거지. 지금 하래도 못해. 어. Creativity. 자, 이게 주어진 글이고요. A, A 단락에 창의성. 창의성은 is not pure. pure가 뭐야? 순수한, 불순물이 섞여 있지 않은 순수한, 순결한. 그거에 부사니까 순수하게죠. 창의성은 순수하게 지적 과정이 아니다. 자, 창의성은 순수히 지적 과정이 아니다. 그럼 뭐란 얘기야? 감정적 과정이란 얘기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 자, 어쨌든 주어진 글 다음에 A가 올 수 있나 없나 봐야 되는데 A의 첫 번째 문장에 연결어도 없고 지시어도 없어. 그러니까 주어진 글 다음에 A가 올지 안 올지는 모르는 건데 선지에서 일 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A로 시작되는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 번은 아닐 거다 정도 생각이지. 그치? 아직은 몰라요. 창의성은 순수하게 지적 그 과정이 아니다. 각 A, B, C 소단락의 첫 번째 문장들 위치 봐두라 그랬고 이거 똑같아. 유형이 같으니까. 어법, 삽입, 배열 문제는 삽입으로, 삽입 문제는 배열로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주제 뭐 거의 같아요. 거의. 창의성은 순수히 지적 과정은 아니다. It 그것은. 자, 지시어가 있네. 요 문장도 삽입. 왜? 요 it이 앞에 있는 creativity를 가리키는 거야. 대명사가 가리킨 대상은 바로 앞에 있으면 되는 거니까 요 문장하고 이 문장의 위치가 정해지는 거지. 이 문장은 이 문장 앞에, 이 문장은 이 문장 뒤야. it이 가리킨 게 creativity니까 창의성은 순수하게 지적 과정이 아니야.
창의성은 풍요롭게 되어져. 수동태로 해야 돼. it이 가리키는 창의성이고 enrich는 자, rich가 형용사지. 풍부한, 풍요로운, 부자의. 형용사 앞에다 en을 붙였네. 형용사나 명사의 앞에 또는 뒤에 en을 붙이면 동사가 돼버려. rich가 풍요한, 풍요하게 하다야. 풍요하게 하다. enrich. 창의성은 풍요하게 되어진다. 수동이래야지. 창의성이 풍요롭게 하는 게 아니라 풍요롭게 되어지는 거야. 뒤에 행위자 있잖아. By other capacities. capacity가 뭐야? 용량. 그러니까 능력이죠. 원래 capacity가 용량이란 말이야. 용량. capacity. 용량. 이 어, 페트병에는 물이 일 리터가 들어가죠. 그게 용량이잖아. 그지? 용량. 거기서 능력이라는 뜻이 나온 거야. 그것은 다른 능력들에 의해서 풍요롭게 되어져. 바로 그 다른 능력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아까 주어진 글에서 나왔던 emotional intelligence가 들어있겠지. 창의성은 지적 과정만이 아니야. 다른 그런 능력에 의해서 풍요롭게 되어지는 거야. 그 능력이 바로 감성 능력이겠지 뭐야. 그리고 in particular는 부사, 특히 뭐에 의해서? By 목적어, by 목적어. 이 by는 생략해야 되는데 쓴 거네. 다른 능력들에 의해서, 그리고 특히 감정들, 즉 직관, intuition이 직관이야. 직관. 직관이 뭐야? 탁 드는 생각이지. 갑자기 뭔가 탁 어떤 생각이 들어. 그 직관이라고 하는 거지. 그게 바로 창의성 아니야? 감정들, 즉 직관에 의해서. 그리고 또 by 목적어, by 목적어, by 목적어야. Playful, 놀이로 가득 찬 그 뭐야? 장난스러운, 장난기가 많은 그 말이죠. 명사 뒤에 full 붙이면 이 명사 가득 찼다는 얘기잖아. 그지? 장난스러운 그런 상상. 이런 것에 의해서 풍요롭게 되어지는 거야, 창의성은. 그래. 자, A 단락 읽었는데 A 단락이 주어진 글 바로 뒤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B번 this 지시어가 있잖아. This 이것! 이것이 가리키는 게 주어진 글에 있어. 그럼 주어진 글 다음에 B야. 없어. 그럼 주어진 글 다음에 B가 올 수 없어. 이것이 가리키는 게 A에 있어. 그럼 A 바로 다음에 B야. A에 없어. This가 가리키는 게. 그럼 뭐야? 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으면 C 있겠지. C 뒤에 B가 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this가 되게 중요한 거야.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여기도 없고 여기에도 없어. 그럼 이건 C 뒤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C가 맨 앞인 거야. 그지? 이것이 바로 this is why네. 이것이 바로 뭐뭐한 이유다. 또 나왔네, why가. This is why. Why랑 반대말이 뭐야? Because죠. Why 뒤에는 결과에 해당하는 절이 오는 거고 because 뒤에는 원인에 해당하는 절이 오는 거야. 완전 반대야. Because 뒤에는 원인, why 뒤에는 결과. 그래서 this가 그러니까 뭐야? This가 가리키는 문장이 원인, why 뒤에 결과가 오는 거야. 이게 바로 뭐한 이유다. 자, why 다음에 여기 주어 자리지, why 절의 주어 자리지.
주어 자리야. 그러니까 동사가 올 수 없잖아. be가 올 수가 없죠. 주어 자리인데. 그러니까 동사를 동명사나 부정사로 바꿔줘야죠. 주어 자리니까. 이게 바로 being highly educated. educate가 무슨 뜻인데? 교육시키다야. 교육받다 하려면 be educated. educate가 교육시키다니까 교육을 받으려면 be educated. 근데 그게 주어 자리니까 being educated. highly는 부사니까 사이에, be랑 pp 사이에. highly는 뭐야? 물리적인 높이가 아니라 그랬죠? 물리적인 높이가 아니라 추상적인 높이란 말이야. 대단하게, 매우 이런 의미라 그랬죠? 대단하게 교육받는 거, 고등교육을 받는 걸 말하는 거야. 그렇죠? 고등교육을 받는 거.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상을 고등교육이라고 해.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걸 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이것이 바로 고등교육을 받는 것. 동명사 구가 주어. 동명사가 주어니까 삼 인칭 단수. is. 그지? 여기까지 하면 너무 뻘거울 것 같아서 여기는 안 하는데 너무 당연한 거라서 아 하면 안 돼. 개런티가 명사일 땐 보장, 보증서, 동사일 땐 보장하다, 보증하다. 이 동사가 있는데 또 동사가 나올 수 없으니까 명사겠죠. 또 앞에 no가 붙었잖아. no는 형용사야. 형용사 뒤에 동사가 나올 수 없으니까 당연히 명사겠죠. 어떤 보장도 아니다. 이것이 바로 고등교육을 받는 것이 어떤 것도 보장하지 않는 이유다. 그래. 뭘 보장해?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 지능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다. 이게 바로 고등교육을 받는 것이 감성 그런 지능을 보장하는 것이 아닌 이유다. 자, 그럼 이것이 가리키는 게 여기 있어? 없는데? 여기에도 없는데? 그 C에 있겠지. 그 C가 제일 앞인 거고, 그죠? 그 다음에 B고 A고 그냥 바로 다 나오네. 쭉. 이렇게 C가 맨 앞이라는 거니까 this가 가리키는 게 C에 있을 테니까 C 뒤에 B가 와야 돼. 그럼 나머지 A가 뒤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쭉 다 나오는 거야. 이것이 바로 고등교육을 받는 것이 감성지능을 보장해주는 것이 아닌 이유다. 자, why, because 구별 어렵죠? 여기다 만약에 because를 쓰려면 this가 가리키는 게 지금 C에 있을 거 아니야. 그게 결과고 because 뒤에 원인이 와야 된단 말이야. 여기는 지금 this가 가리키는 게 C에 있을 텐데 그게 원인이고 이게 지금 결과야. 오늘 문제들이 다 이래. 예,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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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가 들어있어. 네모 이 문장. 만만치 않죠, 내용들이. 이게 제일 쉬운 문제야, 오늘 세 개 중에. 그러나, 그러나, 있다. 자, 단수동사니까 주어가 단수겠죠? relationship. 관계가 있다. intimate이 뭐야? 친밀한. close의 뜻이야. 친밀한. 그러나 친밀한 관계가 있어. between 전치사죠. 얘는 and란 접속사랑 절친이야. 아는 것과 느끼는 것 사이에는 친밀한 관계가 있다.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동명사가 됐죠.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나 아는 것과 느끼는 것 사이에는 어, 아주 친밀한 가까운 그런 관계가 있다. 그래. 아는 것이 얘들아 그게 뭐야? 지적 능력이고 느끼는 게 뭐야? 그게 바로 감정지능이잖아. 감정적 능력이잖아. 거기에 밀접한 관계가 있대. 즉, 콜론이죠. 즉, how we feel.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 이게 feeling이죠. 저기서 말한 feeling. 그리고 이게 앞에서 말한 뭐야? emotional intelligence지. 그지? 이게 앞에서 말했던 emotional intelligence야. 자, 의문사 절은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이니까 주어가 될 수 있잖아요. 주어 자리 왔잖아. 주어 자리 이렇게. 그죠? 의문사가 들어있는 절은 백 번 넘게 얘기했어. 의문사가 들어있는 절은 이 전체가 하나의 명사야. 명사인데 절의 형태니까 그걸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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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아 하면 안 되고. 자, 의문사절이 주어로 쓰였네. 의문사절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일 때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 의, 주, 동, 의, 주, 동. 간접 의문이니까 how we feel 해야 되는데 이거를 how do we feel. 이건 직접 의문의 어순이잖아. 아니 조동사가 왜 필요해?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면 안 되잖아. 조동사 동사니까. 그치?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의문사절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있을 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니까? 안 되는 거야. How we feel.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 즉 감성지능이 is directly 직접적으로 related 관계가 있어. be related 부사 사이 들어갔죠. 뭐와 to 뭐뭐와 관계가 있다 할 때 be related to잖아. 주어가 의문사절이야. 허허, 이 전치사 to의 목적어도 의문사절이네. 우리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생각하는지. 물론 이걸 관계대명사로 해석해도 돼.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생각하고 있는 것도 괜찮아. 근데 앞에 how가 의문사니까 여기도 의문사겠죠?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는 뭘 우리가 알고 뭘 우리가 생각하고, 그게 바로 이거잖아. knowing이잖아. 이게 knowing이고요. 아까 바로 위에서 아는 것과 느끼는 것 사이에 친밀한 관계가 있다라고, 즉 다시 말한 거잖아. 이게 바로 we know and what we know and think가 knowing이고 이게 바로 뭐야? 이게 그냥 지적 능력이지. 직접 능력. 그지? 지능. 이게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는 우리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생각하는 건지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
자, C. 자, C, B, A 해야지 맞는데 맞나 확인해 볼까? 같이 이 C에 아까 B에 나왔던 this가 있어야 돼. The result. 그 결과들은. 주어진 글 다음에 C가 오려면 아까 주어진 글 생각해봐. 주어진 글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감정과 친숙하지 못해. 그래서 그들의 감정을 표현할 수가 없어. 그 결과는 everywhere. 모든 곳에서 그 결과들은 분명해. 명백하게 드러나. 모든 곳에서 보사. 모든 곳에서 그 결과들이 분명하고요. 재앙적이야. 자기의 감정과 멀어진 결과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수가 없게 됐어. 그 결과가 분명하고요. 재난적이래. 딱 이어지잖아. 주어진 다음에 C. 그지? 어? 그 결과, 그 결과가 바로 주어진 문장에 대한 결과란 말이야. catastrophic은 명사가 catastrophe야. 요게 명사야. 이게 대재앙, 큰 재난 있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난을 disaster라고 하잖아. Disaster. 큰 재난을 catastrophe라고 하는 거야. 그 형용사가 catastrophic. 큰 재난은, 큰 재앙적인 그 말이야. 우리가 우리 감정과 멀어져서 우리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게 된 그 결과는 모든 곳에서 분명히 나타나 있고요. 재난적이야. 이 문제도 뭐 억지로 내려면 어휘 문제를 낼 수 있어. 이것도 이따 한번 볼게요. 어휘 반대말들. 자, 딱 C네. In part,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이것. 이것도 이 문장. 이것? 이게 뭔데? 이 결과가 모든 것에서 분명하고 재난적이라는 거. This가 바로 이 앞에 문장 아니야. 자, C의 첫 번째 문장, C의 두 번째 문장 다 삽입 나올 수 있는 거야. 부분적으로 이것은 유산이야. 유산, 유산, 물려받은 재산. Academic illusion. 학문적인 착각. Academic, 학문적인. Illusion이 뭐야? 헛것이잖아. 환상. 환영, 헛것. 학문적 환상의 유산이야. 어? 열심히 우리가 공부를 하면, 고등교육을 받으면 어? 창의성이 높아질 것이다. 좋은 대학 나오면 창의성이 높아질 것이다. 환상이란 말이야 이게. 자, 핵심은 아니지만 이런 거 뭐 빈칸처럼 나올 수도 있어요. 왜 우리들이 우리들의 감정과 멀어지고 결국에는 우리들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게 돼? 그게 학교에서 계속 창의성을 갖다가 학문적으로 어? 고등교육을 통해서 계속 국경수, 과사 이런, 이런 것들만 가리키면 어? 창의성이 덩달아 올라갈 줄 알고 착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착각.
Conventional이 뭐야? 기존의 그 말이죠. 전통적인 거니까 기존의 교육은 분리시키고 있어. separate가 분리시키다야. 지적 능력을 뭐로부터? feeling. 감정, 이게 emotion이죠. 아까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그랬잖아. intimate 관계. 근데 기존의 교육은 분리시켜. 지능이랑 감성을 분리시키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실패한 거죠. 그지? 얘만, 얘만 오로지 창의성을 기워, 길러줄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즉 학문적인 착각에 빠져 있었단 말이야. 기존의 교육은 지능을 감정으로부터 분리시키고, separate가 분리시키다죠. 형용사일 때는 똑같이 생겼는데 separate라고 안 읽고 separate라고 읽는 거야. 그리고 동사끼리 병렬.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concentrate. focus랑 똑같은 말이야. on, focus on, concentrate on, 뭐뭐에 집중하다지. 자동사랑 전치사로 이루어진 이어동사는 부사가 사이에 들어가. 오직 초점을 맞춰. 특정한 면. The first, 첫 번째 것, 첫 번째 거 뭐야, 얘들아? 감정, 진, 지적 능력이랑 감정이 첫, 이게 첫 번째 나오고 이게 두 번째 나온 거니까 첫 번째는 바로 뭘 가리키는 거야? Intelligence 가리키는 거죠. 기존의 교육이 지적 능력과 감정을 분리시키고 있다. 근데 첫 번째 거니까 지적 능력을 가리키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오직 초점을 맞추고 있어. 첫 번째 것, 즉 지적 능력의 특정한 면에다만 초점을 맞추고 있다. 창의성을 기르기 위해서. 그게 바로 실패 원인이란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답이 십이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얘기해놓고 B에서 this가 가리킨 게 바로 C의 내용이란 말이야. 이게 바로 고등교육을 받는 것이 이런 감성지능에 대한 그런 보장이 아니다라는 이유다. 이렇게 딱 맞잖아. 그지? 주제는요. 주제는 좀 쉽잖아. 주제 충분히 알 수 있지? 이거의 필요성, 중요성이지 뭐에 있어서? 창의성에 있어서. The importance 또는 necessity, 중요성, 필요성. 뭐에? Emotional intelligence. 자, 감성 지능의 중요성. 뭐에 있어서? In creativity. 꼭 들어가야 될 단어가 주제에 창의성이랑 그 다음에 뭐야? 감정. 감성이랑 창의성이 핵심어란 말이야. 창의성에 있어서 감성의 중요성. 주제는 뭐 쉬워요. 자, 이 문제를 만약에 어휘 문제로 낸다면 incapable의 반대말은 in을 빼면 돼. capable. 그 문맥이 완전히 반대가 되지. 그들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면 뭐가 문제야? 음. 그 다음 A에서 intellectual process를 요걸 갖다가 어? emotional로 주겠죠. emotional.
그거 창의성은 강화돼. 풍요롭게 되어져. 풍요롭게 되어져. 여기 반대말 많, 풍요롭게 반대말 되게 많겠지 뭐. 그지? 어? 뭐 약화시키다가 될 수도 있고, 어? 뭐 예를 들면 weakened 하면 약화되는 거죠. 그지? 뭐 방해받는다, 뭐 피해를 입는다, damaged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 얼마든지 반대말 줄 수 있죠. 창의성은 풍요롭게 되어진다. 다른 능력들에 의해서인데 여기다 만약에 데미지하면 다른 능력들에 의해서 피해를 입는다, 약화된다 그러니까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특히 감정들 여기다가 여기다가 intellect. intellect나 인텔리전스가 똑같은 말이야. intellect 그럼 지능이 되잖아. emotional을 어, 여기를 갖다가 인텔리전스가 있으니까 어, 뭐 아카데믹 학문적 지능 그리고 다 반대가 될 수 있죠. intimate은 뭐라고? 친밀한, 친밀한. distant, far. 이건 먼 거잖아. 이건 close의 뜻이니까 가까운 거고요. Obvious는 분명하냐, 분명한, 분명한. 분명한의 반대말은 뭐야? 애매한. 제일 유명한 게 ambiguous죠? ambiguous. obscure. 혼동하지 마. 이건 obvious가 obscure야. vague. 요게 다 불확실한이지. 뭐 쉬운 단어로 하면 unclear고 unclear. 불확실한. 재난적인의 반대말은 도움이 되는 거니까 뭐 beneficial, helpful 뭐 이런 것들이 얘랑 반대말이 되겠죠. 어휘 문제 내려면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거야. 어? 이것이 어, 학문적인 이거를 갖다가 emotional. 그럼 완전히 반대가 되는 거 아니야. Illusion은 착각이야, 착각, 환상. 환상의 반대말? 환상의 반대말은 뭘까? 환상의 반대말은 진실, 리얼리티. 그지? 확신, 뭐 confidence. 확신, 현실 이런 건 illusion의 반대말이지. 이런 식으로 낼 수 있단 말이야. 어휘, 빈칸, 주제, 삽입, 어법. 아까랑 거의 비슷하죠? 그지? 아까 거 문제보다 조금 쉬운 거야, 이게. 아, 십오.